안녕하세요. 주토피아 채널의 제이입니다. 25년 2분기 금 자산배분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본 영상은 주기적 자산배분 투자 전략에 따른 2025년 5월 자산배분 비중 전략을 다루고 있고요. 방향성에 중점을 두며 마켓 타이밍에 초점을 두지 않습니다. 영상에서 다루지 않은 기본적인 경제지표나 뉴스는 숙지하고 있는 상황으로 가정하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대중의 심리지표나 프랙탈 분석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풀어가겠습니다. 자산배분이 아닌 트레이딩 매매에 활용하지 마시기를 당부드릴게요. 왼쪽에 보이는 연준의 기준금리와 위치를 나타내는 코스톨라니 달걀 모형을 따라서 각 기준금리 국면에 앞으로 유리해질 자산을 미리 편입하고 현재는 유리하지만 앞으로 불리해진 자산을 익절하는 식으로 passive rebalancing을 반복하는 거고요. 공개 영상에서는 패시브 자산배분 전략 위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금리 사이클에서는 금리 고점이 24년 8월이었고 첫 금리 인하 B가 24년 9월, 경제위기 C는 현재 프랙탈 분석으로는 25년 말 정도로 예상하고 있거든요. 근데 경제위기를 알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기 때문에 대략 올해 하반기 정도에 위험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가정하고 투자를 이어가는 거예요. 중간에 자산들의 흐름이 경제위기에 맞는 흐름이 나오는지 거기에 따라서 현재 경제위기 흐름이라면 거기에 맞는 매매를 하는 거고요. 이번에 트럼프 관세 때 주식시장 20% 하락할 때는 환율과 DXY 그리고 미국채가 경제위기 C 구간의 흐름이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는 경제위기 C라고 말씀 안 드렸던 거고, 현재 증시가 급반등하면서 경기침체 없었던 주가 하락으로 결론이 나고 있어요. 저는 여러 가지 정보를 바탕으로 이런 분석을 하고 있고요. 금은 A 구간에서 편입해서 D 구간 주변에서 매도하는 거를 목표로 하는데, 대략 C가 넘어서 금이 반등하면 C에서 D 사이에 매도를 하는 전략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2018년 말에도 금을 사서 21년 1월 정도에 매도를 했고, 이번 사이클에서는 23년 8월 전후로 매수를 해서 현재까지 보유 중입니다. 이 차트가 24년 8월에 제가 올렸던 차트인데요. 여기 보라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제가 매수 매도한 구간을 적어 놓은 거예요. 지난 사이클 보면은 이렇게 삼각 수렴에서 금이 아직 고점 돌파 못하고 금리 고점이 A가 됐을 때 여기서 매집을 하고요. 그 다음에 쭉 보유를 해요. 금의 전반적인 흐름은 A에서 저점이고 B에서 중간 고점 다시 한번 조정받았다가 C에서 고점을 찍고요. 예전에 코로나 때는 유동성 위기 때문에 이렇게 금이 15% 단기적으로 하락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금은 C에서 고점이 아니고 D까지 좀 더 고점을 높이게 돼요. D는 금리 저점이에요. 그러니까 금리를 더 이상 내리지 않는다라는 게 확정될 때 금이 고점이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상태는 어떻죠? 지금은 금리를 더 내릴 수 있다는 식으로 경제가 흘러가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은 금의 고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이렇게 A에서 사서 D 주변에서 매도를 했고, 그때 당시에는 투자기간 2년 동안 수익률이 분할 매도했기 때문에 50에서 70% 정도 평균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금은 15%를 가지고 있었어요. 전체 자산에.
그런 식으로 했었고, 이번에도 똑같이 저는 이렇게 삼각수렴에서 금리 고점일 부근에 요 주변에서 23년도에 금을 매수하기 시작해서 그때 금을 매수하면서 영상에도 바로 올렸었거든요. 당시 영상 다 기록이 돼 있고, 그때 이후로 금을 편입하다가 이번에는 인플레이션 사이클에서 미국채가 헤지 역할을 제대로 못 해주기 때문에 금의 비중을 더 높였어요. 미국채의 비중을 낮추고 금과 달러의 비중을 높였었죠. 그렇게 해서 이번에는 금을 25% 가지고 있고, 이때 샀던 게 아직까지 보유 중이고요. 이게 작년 8월이니까 금이 2500불 때 찍은 거예요. 그럼 이제 지금 상태 볼게요. 여기 왼쪽에 과거 사이클의 흐름 비교하시라고 적어놨고, 현재 흐름 보면은 A 주변에서 제가 샀다고 그랬죠. 평단이 1850불이거든요. 그리고 아까 보신 게 여기까지예요. B 2500불인데 작년 8월이었죠. 지금은 이렇게 올랐죠. B에서 중간 고점을 찍고 다시 조정받았다가 오르는 상황까지는 제가 23년부터 영상을 찍었는데 금을 매수하라고 그때 이후로 일관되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실제로 진행이 됐어요. 근데 이번에는 조금 변칙적인 부분이 있는데 여기 써있는 것처럼 트럼프 리스크라는 게 첫 번째로 있고요. 관세와 패권 전쟁이라는 게 있고 인플레이션 사이클이라는 게 있어요. 1970에서 80년대에서 스태그플레이션 시기에 인플레이션이 심했기 때문에 금 가격이 S&P 500보다 훨씬 더 수익이 많이 난 적이 있었어요. 당시에 금이 대략 20배 정도 상승할 때 S&P 500은 가격을 높이지 못하고 횡보한 기간이 있었거든요. 그런 식으로 극단적으로 차이가 났는데 이번에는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현재 글로벌 매크로 환경상 금이 가격이 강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인플레이션 때문에 원래 금이 강했는데 트럼프가 되면서 트럼프는 하려고 하는 일이 있고 레거시 언론이나 월스트리트가 원하는 방향과 좀 다르거든요. 월스트리트와 레거시 언론은 민주당이라 보면 되죠. 저는 청사진을 계속 그리면서 투자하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청사진과 뭔가 다르게 흘러간다 이런 걸 바로바로 알 수 있거든요. 이번에 24년 9월서부터 트럼프가 유리해진 시점부터 금의 차트가 좀 변했었거든요. 그러니까 24년 9월 전에는 과거 사이클이랑 똑같이 흘러갔어요. A에서 저점, 삼각수렴 돌파, 그리고 B를 전후로 중간 고점을 찍죠. 여기 중간 고점까지는 똑같았는데 조정이 이렇게 오다가 트럼프가 당선 확정되고 취임할 때 24년 연말에서 25년 1월서부터 여기서 원래는 금이 조금 더 아래서 지지부진하고 주식은 오르고 금이 이렇게 주식이 고점에 도달할 때 뒤늦게 올라야 되는데 현재 아시다시피 1월, 2월, 3월, 4월에 주식시장이 안 좋았죠. 그리고 금의 모든 유동성이 몰렸었거든요. 이런 흐름의 변화가 과거 패턴이랑 조금 달라요. 과거 패턴보다 금이 좀 더 강세였거든요. 금의 강세, 금의 신고점 돌파는 금융위기 C랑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제가 투자하고 있는 기준에서는요. 그래서 지금 위기가 오는 거 아닌가 하고서 계속해서 체크를 했는데 다른 자산들은 위기 지표가 없어요. 달러 인덱스나 미국채 금리 같은 거는 금이 특이하게 움직였던 게 있어요. 정리하자면 금이 트럼프가 집권한 이후에 좀 더 강세를 보였다.
원래 사이클보다. 이렇게 박스를 그려놓은 구간이 요 세 가지 원인 때문에 트럼프리스크, 관세 패권 전쟁, 인플레이션 때문에 강하게 오른 기간이라고 쓴 거예요. 25년 1월서부터는 트럼프리스크 때문에 올랐고, 그 다음에 관세 패권 전쟁 때문에 3월서부터는 더 급하게 올랐고, 이게 금의 가격에 변칙적인 요소를 준 거죠. 주식시장이 빠지면서 모든 유동성이 금에 몰렸다 보면 돼요. 미국채로도 가지 못하고 달러로도 가지 못하고 하니까. 인플레이션은 패시브로 현재 사이클에서 계속해서 금의 가격을 높이는 원인이고요. 그렇게 해서 변칙적인 모습이 됐지만 저는 중요한 흐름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금이 고점을 찍을 때 위험자산이 조정을 받고요. 위험자산이 반등하면서 금이 조정을 받고, 위험자산이 전고점에 도달하면 금도 바닥을 찾고 반등을 하다가 위험자산이 신고가를 돌파하면 금도 함께 신고가를 돌파하기 시작하고요. 그래서 금과 위험자산이 같이 오르는 시기가 C에서 가장 인접한 시기라 보면 돼요. 이때는 위험자산을 이익 실현해야 되는 시기고요. 그리고 위험자산이 고점에서 조정을 받으면 금은 좀 더 상승하고, C에서는 옛날처럼 이렇게 크게 하락할지는 아직까지는 미지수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유동성 위기가 얼마나 심각하냐에 따라서 위험자산의 하락폭도 정해질 거고 금도 하락하는지가 정해질 건데, 생각보다 유동성 위기가 없는 식으로 경제위기 C가 끝났다. 그런 경우에는 금도 하락폭이 낮지 않을 수 있어요. 어쨌든 간에 금도 C 이후에 조금 더 상승하다가 고점을 찍는다는 거, 이번 사이클에도 그렇게 보고 있고요. 제가 이렇게 매집을 해서 여기 보라색 표시된 부분 아직은 하나도 안 팔았어요. 그리고 D 주변에서 팔 거다. 지금 제가 원래 예상했던 금 가격은 C 전에 3200불을 안 넘는 거였는데 현재는 3200불 넘어서 제가 C로 판단한 가격이 3500불 고점과 저점을 이은 피보나치의 확장의 4.236 구간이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지금 거의 비슷하게 도달했죠. 3500불 살짝 터치하고 떨어졌잖아요. 재밌는 게 이렇게 떨어질 때 JP모건이 금 올해 4000불 간다는 보고서 발표하면서 금 ETF에서 9년 만에 사상 최대 유출이 있었거든요. 그렇게 되고서 조정 나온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는 C가 최소한으로 보는 건 3575 보고 있고, 그러니까 올해 말이죠. 이렇게 오르고 좀 더 오를 것이다. 오를 때 4000불 가는 것도 불가능하진 않아 보여요. 근데 그 이상의 구간은 피보나치 확장으로도 너무 많이 오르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급격하게 오르는 거거든요. 사람들의 panic buying, FOMO의 영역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디까지 오를 거라고 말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저는 시기상으로 연준이 기준금리를 더 이상 낮추지 않을 거다. 이제는 유지하고 앞으로는 올릴 수도 있어. 이런 시기에 왔을 때 매도할 거다. 그리고 그게 D다. 그거에 대해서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전에 상승했을 때 있잖아요. 뭐 이쯤에서 금에 프리미엄이 붙으면서 KRX 금이 많이 상승했다가 지금 떨어졌는데, KRX 금은 지금 골드 차트랑 약간 다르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환율이 조정받는 구간이라 그렇고 C 주변에서는 환율도 다시 반등하기 때문에 차트가 금 차트랑 유사하게 다시 넘어올 거예요. KRX 금 프리미엄이 당시에 최고치에서 20%였거든요. 그래서 그 고점을 도달할지는 제가 잘은 모르겠어요. 근데 거의 비슷하게 반등을 하는 시기가 오긴 올 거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